야, 이건 또 뭐야? 서주? 서주 하면 아이스크림 아닌가? 여기서도 이렇게 과자 같은 것도 나왔단 말이야. 서주 포켓 웨하스 초코. 웨하스가 아주 앙증맞은 산리오 이거 캐릭터. 예, 헬로키티 아니야, 헬로키티. 콜라보를 했나 본데. 포켓 웨하스로 아이스크림에서 만든 회사의 초코 웨하스 한번 맛을 보자고.
안녕하세요. 맛볼라고TV 푸드안테나를 펼쳐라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리뷰해볼 거는 포켓 웨하스 서주. 나이 좀 있는 분들은 아실 거야. 옛날에 이 서주 아이스크림 굉장히 아주 유명했는데 요즘에는 그냥 뭐 다른 대기업 아이스크림 뭐 납품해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네들도 브랜드로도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 편의점이나 이런 데에서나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그런 아이스크림으로 유명한 회사인데 또 서주 제과라고 해서 또 나오는가 봐, 여러분들. 아무튼 산리오 캐릭터를 가지고 아주 그냥 요즘 학생들한테 초딩들한테 굉장히 인기를 끌고 있는 그런 초코 웨하스 과자인가 봐요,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주머니에 쏙 들어가는 웨하스 초코 과자가 요즘에 아주 인기라 그래가지고 편의점 가니까 막 애들이 막 이렇게 요 앞에서 이걸 많이 사더라고. 하나에 800원. 어떤 데는 조금 싼 데도 있고 그런데 하나에 800원이야, 여러분들. 어린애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캐릭터로 해서 만들어진 그런 제품인가 봐요, 여러분들. 서주 포켓 웨하스 초코. 미니 사이즈보다는 조금 큰 것 같긴 한데, 자, 이렇게 뜯어볼까? 아, 이렇게 뜯어보니까 야, <laughs> 웨하스가 이렇게 가지런히, 응? 4개가 이렇게 아주 꺼무디티한 과자 스타일로 우리가 보통 먹는 그 웨하스하고 뭐 별반 크게 다른 건 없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완전 과자 자체가 이렇게 보시면 보이시죠, 여러분들? 사이즈는 미니 웨하스나 일반적인 우리 제가 회사에서 나오는 그런 웨하스하고 별반 크게 차이는 없는데 좀 가루가 많이 날리긴 하는데 아주 색깔이 아주 그냥 초코가 아주 그냥 듬뿍 들어간 듯한 아주 그냥 시큼한 웨하스네. <laughs> 여러분, 그만큼 뭐 색소가 왕창 들어간 거겠지. 코코아 분말이 들어간 거야. 맛을 보자고. 예. 가루가 좀 많이 날리긴 해. 와, 초코맛 아주 지대로인데 진하다, 여러분들. 코코아 분말이 역시 엄청 들어간 그런 맛. 예. 뭐 크게 뭐 일반 웨하스하고 뭐 크게 차이는 없어. 안에 크림도 꽤 많이 들어갔는데, 근데 이 가루가 너무 많이 날린다. 하나에 200원이야 이게. 와, 200원 치고는 그렇게 뭐 맛있다, 뭐 특별하다, 차별화됐다, 뭐 그런 것보다는 그냥 요 캐릭터 <laughs> 디자인 가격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하시는 거 대부분 뭐 이렇게 하얀색의 그 바닐라 웨하스들 많이 맛보시고 그러는데 이색적으로 좀 더 이제 강렬한 초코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아주 코코아 와 안에 그 크림을 아주 그냥 준 초콜릿 느낌으로 해가지고 진하게 맛을 낸 그런 초코 웨하스다, 여러분들. 직접 맛보시고 느껴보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맛보시고요. 예. 근데 가격 대비 그렇게 <laughs> 뭐 독특하고 차별화된 뭐 그런 느낌은 아니야. 그래도 웨하스가 가진 그런 맛과 식감은 그대로 가지고 있다. 여기까지 오늘 또 웨하스 독특한 또 이런 예쁜 웨하스가 나왔다고 해서 한번 오늘 포켓에 살짝 넣어서 먹는 포켓 웨하스 한번 초코 맛으로 한번 느껴봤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까지 맛볼라고TV 푸드안테나를 펼쳐라 비디오 찍는 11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